민윤아, 저번 시간, 저저번 시간에 봉오동 전투에 대해서 했잖아.
네.
기억나? 봉오동 전투 이 주 전인데?
네.
누구야? 장군이?
홍범도.
홍범도잖아. 홍범도 장군이잖아. 그다음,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독립, 독립군의 전투 중에 또 빛나는 게 청산리 전투라는 게 있어. 이거 알아?
알, 이름은 알아.
청산리 전투인데 이거는 김좌진 그리고 홍범도 같이 한 거야. 그리고 여러 부대, 그러니까 동, 김좌진, 혼- 김좌진 부대 혼자 한 게 아니라 그다음에 독립군도 여러 부대가 나뉘어 있다고 했잖아. 그 여러 가지 독립군 부대가 연합해서 싸운 거야. 김좌진 혼자 싸운 게 아니에요. 이 총사령관이긴 한데 홍범도도 같이 있었고. 그런데 아, 자 김좌진은 자 홍범도는 저기 가난한 집안 태생이라고 그랬잖아. 그래서 공장 노동자 뭐 사장권 안 해본 게 없다고 했잖아. 머슴살이도 하고. 어? 반면에 김좌진은 부유한 집안에 태어났어. 그래서 처음에는 국내에서 독립운동을 하다가 해보니 안 되겠다. 일본 놈들이랑 직접 총을 들고 싸워야겠다. 결심해서 만주로 가서 북로군정서라는 북로 저것만 봐. 북로군정서라는 독립군 부대의 총사령관이 됐어. 그러면 이제 어, 그 당시에 만주에 독립군이 여러 부대가 있었다고 그랬잖아. 대충 대충 위치를 보면 이쪽 이렇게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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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, 이 구역이 그 이제 근거지야. 독립운동의 근거지. 서로군정서. 서로군정서 외 여러 가지 서로군정서 외 여러 가지 부대가 이쪽에 있었고 그 다음에 이쪽에 독립군 기지가 북로군정서가 있었어. 그리고 여기가 이 부분이 이 봉오동 전투야. 이 부분이 봉오동 전투야. 그리고 청산리는 대략 한 요, 요 주변에 있어. 청산리 전투는 뭐냐면 민준아, 천구백이십 년 시월 이십, 시월, 천구백이십 년 시월 이십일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육 일 동안 열 차례 전투를 한 거야. 봉오동 전투처럼 하루에서 일본 놈들 따라락 이렇게 무찌른 게 아니라 계속 밀고 밀고 당기면서 어? 여기에서 시작한 청산리 전투가 여기 여기서 싸우고 여기서 싸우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십 일 동안 육 일 동안 열 차례 전투가 이겼어 한 거야. 거기에서 승리를 거둔 거야.
알았지? 그러면 이전에 민주당 훈춘 사건이라고 있어. 그냥 알아만 나. 그냥 아빠는 안 쓸게. 그러니까 자, 시월, 시월 이십일일부터 시작했지. 시월 이일 날 무슨 일이 있었냐면, 이, 이해 시월 이일 날 무슨 일이 있었냐면, 일본 놈들이 만주에 있는 마적이라고 이제 저, 저기 있어. 어? 도, 도적질하면 돌아다니는 놈들 있어. 응? 돈 받고. 한테, 야, 내가 우리가 돈 좀 줄 테니까, 우리 일본 영사관 좀 습격해서 불태워. 우리 주민들 다, 우리 국민 빼놓을게. 그럼 외부에서 딱 봤을 때는, 어, 마족 일본 영사관을 습격해서 불을 냈네? 그럼 일본에서 어떻게 해야 돼? 그, 그 지역, 그게 이 지역이야. 그러면 일본에서 어떻게 해야 돼? 어, 보호해야 되잖아.
응.
그 핑계로 군사를 오만을 파견하는 거야. 그 군사로 이렇게 독립군들 잡으려고 하는 거지. 응? 그러니까 이 봉오동 전투에서 한번 지고, 응? 지고 난 다음에 계속 밀리니까, 밀니까 계속 일- 일본군들은 독립군을 압박해 오는 거야. 거기에서 벌어진 싸움이 이 청산리 전, 역에서 여러 차례 벌어진 청산리 전투였던 거야. 알았지? 오늘 여기까지 끝.